뭐 이런 것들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아이 물놀이 하고 온 이 수건도, 그리고 이 리네드 미네랄 세탁수는 고농축이라서 아주 조금만 넣으면 돼요. 아이를 낳고 나니까 화학 성분이 있는 세탁세제가 싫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뭐 여러 가지를 쓰다 쓰다가 베이킹소다하고 과탄산을 썼어요. 그런데 이게 가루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세탁을 다 하고 나도 잔여 세제가 좀 걱정이 됐어요. 잔여 세제가 아이 몸에 붙으면 아무리 천연 세제라고 해도 좋진 않을 거잖아요. 그런데 리네드는 천일염, 규소, 칼륨, 그리고 정제수 이 네 가지만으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완전히 맑은 물처럼 돼 있으니까 되게 안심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뭐 물론 잔여 세제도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이게 완전한 천연 세제다 보니까 세제로 인한 환경, 수질 오염도 굉장히 심각한데 제가 환경도 같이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모로 저한테는 엄지척입니다.
아이 옷 세탁하면서 세척은 물론이지만 헹굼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요. 어느 날 세탁 중인 드럼 세탁기 안을 들여다보았는데 탈수 전 단계인데도 거품이 남아있더라고요. 평소 아이가 피부를 벅벅 긁어대는 이유인가 싶어서 계면활성제가 없는 천연세제를 검색하다 보니 리네드를 알게 되었어요. 어, 거품 없는 천연세제라 믿음이 가고 잔류세제 걱정을 안 해도 되니 마음이 놓여요.
어, 이불에 수건, 속옷, 외출복, 작업복에 아이옷까지 모두 한 대의 세탁기로 세탁을 해야 해서 아기가 태어난 후에는 세탁세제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썼어요. 아기 옷이나 수건 같은 경우는 세탁 후에 다시 한번 삶는 과정도 거쳤고요. 어, 그래서 성분이 좋다는 천연세제들이나 그 유명하다는 유화세제들은 거의 다 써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찌든 때까지 세탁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었어요. 그리고 보통 계면활성제가 이제 거품을 내준다고 해가지고 천연세탁세제에도 아예 안 들어간 건 아니어가지고 조금 찝찝했는데 리네드로 바꾸고 나서는 눈으로 확인이 되니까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.
리네드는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지 않은 천연세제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. 보통 성분이 좋으면 세탁력이 떨어진다는 편견이 있는데 리네드는 때도 잘 지고 무엇보다 요즘 같은 장마철에도 냄새 없이 깨끗하게 세탁이 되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